이 차 시험에 대한 결과를 좀 말씀드릴게요. 자, 일 차 시험을 통과하고 나면 자기가 선택한 일정에 맞춰서 일 박 이 일 동안 육군사관학교에 들어가서 이 차 시험 보게 돼요. 이 차 시험의 주요 내용은 체력 검증과 신체 검사, 그리고 면접, 특히나 중요한 면접 전형이 이때 이루어집니다. 자, 이 차 시험 조별로 일 박 이 일로 들어가는데, 어, 자기 이 차 시험 가기 전에 서류 같은 거 잘 내야 돼요. 신원진술서, 자기소개서 뭐 이런 것들. 이때 내는 자기소개서는 어, 우리가 일 차 시험 하면서 받았던 그런 형태의 자기소개서가 아니라 그냥 신원진술하면서 같이 쓰는 자기소개서예요. 요거 간단한 형태의 자기소개이므로 요거는 시험 우리 이 차 면접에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쫄 필요 없어요. 그냥 있는 사실 그대로 쓰면 됩니다. 신원 확인을 위한 자기소개서예요. 그 밖에 뭐 이런 것도 잘 확인해서 어, 서류를 잘 일정에 맞춰 내셔야 되고, 서류 접수할 때, 어, 마감일까지 들어가야 되는 게 아니라 마감일에 소인을 받은 것까지 가능해요. 그러니까 일정 잘 고려하셔서 진행하셔야 되고, 일정이 빡빡하니까 자기가 붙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면 미리 서류를 좀 준비해 두시고 하시기를 좀 뭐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이 일 동안 시험을 보는데 일 일차 오전에 체력 검사하고, 어, 오후에 면접시험 준비하고, 이 일차에는 면접을, 면접과 신체 검사를 돌아가면서 이렇게 실시했었어요, 작년에는. 자, 올해도 이렇게 거의 비슷하게 하겠죠. 자, 이 차 시험의 세부 내용들을 좀 보겠습니다. 자, 신체검사. 신체검사에서 떨어지는 케이스는 거의 없고, 신체검사에서 조건부 합격이 나온다 할지라도 본인이 지정된 병원에 가서 그때까지 몸 조리 잘하고 통과 받아오면 돼요. 그러니까 육군사관학교의 신체검사는 엄청 빡세지는 않은데, 다만 어, 탈락의 기준이 있긴 하죠. 자, 우리 어, 체질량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어, 뭐 일 급, 이 급은 합격인데 삼 급은 조건부 합급, 사, 합격, 사 급은 탈락, 뭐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게 어느 정도인지 좀 감을 잡아보면, 남자 백육십일 센티미터일 때 백육십일을 기준으로 잡았으니까 이때 사십사 킬로그램이면 요 십칠, 요거보다 못하면 떨어진다는 거예요. 사십사가 안 되면. 자, 팔십오 킬로그램이면 삼십삼 이거든요. 팔십오보다 더 뚱뚱하면 떨어진다는 거예요. 백육십일에 팔십오 한번 상상해 보시고, 백육십일에 사십사, 엄청 멸치예요. 얘는 엄청 뚱뚱하고. 그러니까 기준이 넓으니까 너무 걱정할 필요 없다. 그 밖에 우리 평균적으로 한 백칠십오 정도라고 했을 때 일 급은 칠십 킬로그램, 이 급은 오십팔에서 팔십육 킬로그램, 이 정도에 들어오는 친구들이 일 급, 이 급이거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들어올 거다. 그 정도를 감으로 좀 잡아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자 마찬가지 백오십오에 사십일 킬로그램 미만 탈락, 백오십오에 칠십구 킬로그램 이상 탈락. 백육십오 정도로 우리 평균, 평균보다 좀 클 것 같긴 한데 평균이라고 봤을 때 육십이 킬로그램면은 뭐 일 등급, 오십이에서 칠십육 사이 왔다 갔다 하면 이 등급, 그 정도 선이니까 자기 어떤 체력 관리나 체중 관리 이런 것들도 이 기준으로 어느 정도 좀 맞춰놨으면 좋겠다.
자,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럼 그 밖에 다른 요인들, 자, 이번엔 면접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자, 우리 육군사관학교의 면접은 총 일곱 개의 분과로 이루어져 있고, 다른 사관학교에서 보는 모든 것들이 총망라된 종합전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에이아이 검사, 구술 면접, 학교 생활, 자기소개, 외적 자세, 심리검사, 종합판정, 이렇게 일곱 개가 있는데, 에이아이 역량 검사는 이 차 시험을 보러 가기 전에 지정된 일정에 집에서 컴퓨터로 보고 들어오면 돼요. 게다가 에이아이 역량 검사는 해군 사관학교를 제외한 나머지 삼 군에서는 직접적으로 점수를 매기, 매겨서 전형 요소로 쓰는 것이 아니라 전형 보조 요소로서 참고용으로만 활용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못 봐도 되는 건 아니, 아니지만 직접 점수화 되는 건 아니다. 좀 부담 없이 볼 수 있다. 면접 연습한다 생각하고 좀 부담 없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밖에 나머지 여섯 개의 어떤 평가 항목 중에서 작년에는 자기소개 분과 하나를 제외하고 총 오 개 분과의 시험을 치렀었습니다. 그게 매년 좀 달라질 수 있겠죠. 어쨌든 최대 육 개 분과의 시험을 치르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험장이 많아요. 학생 수도 많고. 그렇다 보니까 한 분과마다의 어떤 길이는, 시험의 길이는 엄청 길지는 않다. 한 칠에서 십 분, 길어야 십 분, 짧은 오 분 이렇게 끝날 수 있다. 그러니까 긴장하지 말고 주어, 나에게 주어진 두세 개의 질문에 최선을 다해서 대답한다. 이런 느낌으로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면접. 면접의 합격, 불합격, 보류 판정. 면접에서 종합 판정에서 어, 어, 뭔가 특정한 기준 이하가 된다거나 특히나 심리검사가 좀 이상하게 나왔거나 이런 친구들은 아예 탈락하는 어, 친구들도 요즘에 많이 있어요. 특히나 작년 같은 경우에 탈락이 어느 때보다도 많이 나온 해였거든요. 사관학교가 이제는 성적도 성적이지만 진짜 군에서 진성으로 남아서 끝까지 군과 함께 할 수 있고 특히나 함께 하면서도 말썽 안 부릴 제대로 정신 바뀐 친구를 뽑고 싶어 한다 라고 하는 게 전형상에서 많이 드러나요. 그러한 사람이 되고자 노력해야죠, 뽑히려면. 자, 이러한 요소들이 있습니다. 자, 구술면접, 국가관이나 안보관 의사소통 능력을 평가한다. 에이아이, 표현력, 이해력, 태도, 학교생활, 학교생활 기록부를 보면서 리더십과 봉사활동 등을 판단한다. 자기소개, 지원 동기를 위주로 외적 자세, 이거 외적 자세 할 때는 카메라로 막 찍기도 해요. 카메라 주고 찍어주면서 질문도 시키기도 하고 앞에 간장공장, 콩장장 막 이런 거 읽으라고 하기도 하고. 그래서 말이 뭐 엄청 버벅거리고 못하거나 아니면 어버버 어버버 막 부끄러워하거나 막 이런 친구들은 그것만 가지고도 육사는 떨어질 수 있어요. 왜? 육사야말로 다른 상군에 비해서 앞에 나가서 뭔가 통솔하고 리더를 할 일이 많은데 아예 앞에 나가서 말조차 못한다? 이런 친구들은 어, 자질이 부족하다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아예 그거를 찍습니다. 육군사관학교에서. 그래서 그 찍는 거에 당황해서 오히려 좀 못 보는 친구도 있으니까 카메라 앞에 서서 찍는 거 그거 두려워하지 말고 어, 자기가 원하는 대로 큰 목소리로 자신감 있게 어, 시험 봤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심리검사는 엠비티아이 검사나 문장 완성 검사 같은 것들을 보고 그 검사 결과지를 가지고 심리 전문가가 학생의 심리, 심리 안정성에 대해서 평가를 해요. 어, 추가 질문들이 들어옵니다. 뭐 가령 우리 아버지는 등이 넓다 이렇게 썼다면 어, 왜 아버지 등이 넓다고 생각했어? 뭐 이런 것들을 추가 질문들을 해요. 혹은 엠비티아이 검사에서 가령 뭐 사이코패스적 성향이 있다 이렇게 나왔으면 진짜로 이 친구가 사이코패스적 성향이 있는지 아닌지를 캐내기 위해서 그런 어떤, 어떤 추가 질문을 해요. 그래서 심리검사 요 파트도 어, 여기 때문에 떨어지는 친구들이 좀 나오는 파트예요. 자기가 그 거기를 잘 못 보고 나중에 대응도 잘 못했으면. 그 밖에 종합판정, 대령분 들어오셔서 덕담, 덕담을 해주시기도 하고 뭔가 이슈가 있으면 그 이슈에 대한 얘기를 조금 더 이야기하기도 하고 이렇게 일곱 개의 분과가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우리가 가장 신경 쓰이는 건 역시나 구술 면접인데 다른 것들은 자기 생활 속에서의 생활로 이야기할 수 있어요. 하지만 구술 면접만큼은 준비하고 봐야겠다. 구술 면접에서 묻는 게 뭐냐? 국가 간 안보관을 물어요. 올바간, 올바른 국가 간, 역사관, 안보관, 대적관, 동맹관, 한, 한미 동맹에 대해서, 북한에 대해서, 북한의 도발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의, 우리를 둘러싼 한미, 일, 중, 러시아, 열강들과의 어떤 국제 정세에 대해서, 아니면 우리의 역사에 대해서 물어봐요. 이런 것들은 배경 지식이 없으면 어, 대답할 수 없는 것들이고, 자기가 육군, 특히나 군인 육군을 목표로 했다라고 하면 충분히 관심을 가지고 들어줬을 법한 얘기죠. 즉 얘는 좀 공부해야겠다. 자, 국가관, 가치관을 본다는 얘기는 군에서 요구하는 가치관과 틀린 대답을 하는 거, 그거 어, 뽑지 않겠다는 거예요. 사드 배치하지 말아야 된다, 이거 안 뽑겠다는 거예요. 그렇죠? 자기 생각이 어떻다 할지라도 어, 군에서 요구하는 가치관에 맞는 대답을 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자, 표현과 논리성 중요하고, 주도적으로 자신감 있게 얘기하는 거 중요하고, 그리고 면접관들이 하는 얘기에 대해서 이해하고 포용하면서 자기 의견을 개진하는 것, 이런 것들을 봐요. 즉 논리력, 표현력과 더불어서 모두 본다? 가치관도 본다. 이때 이 가치관 부분이 공부가 필요하다. 그렇죠? 그런 것들, 내 주변에 우리를 둘러싼 안보의 어떤 상황이나 우리의 역사에 대한 거, 이런 것들을 조금 봐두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총 한 십오 분 시험이라고 되어 있는데 십 분 준비 기간에 어, 신문기사 같은 걸 줘요. 그 신문기사 같은 거 읽고 그거에 대한 생각을 정리하게 하고 오 분 구술시키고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질문들을 하는 방식으로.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좀 면밀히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구술 면접의 주평가 요소, 논리성, 그 다음에 능동성, 돌발 질문에 대해서 능동적이고 지혜롭게 펼쳐나갈 수 있는가. 그 다음에 국군의 임무, 즉 가치관, 군인과 민주시민의 자질, 이런 것들을 갖고 있는가. 그리고 어, 지식이 없다 할지라도 자기가 말한 거 안에서 면접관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논리적으로 자신의 의견을 개진할 수 있는가, 이런 것들. 선지식을 포함하지 않는다고 했지만 고교 과정에서 요구하는 정도의 선지식은 요구해요. 그렇죠? 뭐 그 정도는 고교 과정 내에서 묻는 거는 크게 무리가 아니니까. 자, 두 번째 구술 시험도 있습니다. 구술 시험의 예시 한번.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 사관학교에서 예시로 준 것들인데, 어, 요 첫 번째 예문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 한국 대한민국의 어, 분담금, 주한미군 분담금 인상을 요청했을 때 그거에 대한 기사를 내놓고 요거에 대한 생각을 말해라. 쉽지 않죠? 자, 두 번째 예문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의료 붕괴, 국가의 안보 붕괴. 코로나로 인한 의료 경제 붕괴는 그렇다고 치다. 그러면 안보적으로는 어떠한 변화가 일어날 것이냐? 뭐 이런 거. 코로나로 인한 안보 지형의 변화. 오, 쉽지 않아요. 생각해봤어야 되죠. 세 번째, 자, 요건 최근에 어, 한국의 방산산업과 무기 수출에 대한 얘기예요. 점유율이 이 점 팔 퍼센트로 세계 팔 위의 무기 수출국이 되었다. 이때 좀 더 잘 해나가기 위해서 우리가 방산 연구에 대해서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접근해야 되는가, 앞으로 한국의 방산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예측, 이것도 뭐 쉽지 않죠. 자기가 뭐 폴란드에 우리의 케이 나인이 몇 대가 수출되었고 이런 어떤 구체적 지식을 알고 있다면 훨씬 더 답안이 풍족해질 수 있는 이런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평소에 관심이 좀 있으라는 거죠. 자, 구술 면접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처럼 안보관 면접이 있고 탐, 찬반 질의가 있어요. 찬반 질의는 군과 관련된, 가치관과 관련된 얘기는 아니지만 일반적 사회적 상황에 대한 얘기 중에서 찬성과 반대가 갈리는 걸 면접관이 하나 던져주고 함께 이제 대화하는 이런 논리성을 판단하는 그런 질의인데, 자, 작년에는 찬반 질의보다는 주로 요거 구술 시험 요거 많이 했어요. 요거 가치관에 대한 거. 어쨌든 찬반 질의에 좀 예도 한번 봐보면 이런 거, 대학 입시에 있어서 정시 선발이 좋은지 수시 선발이 좋은지 그런 거에 대한 스크립트를 주고 자기 생각을 정리해서 말하게 시켰었고, 자, 두 번째는 어, 방탄소년단이 군대 간 거에 대해서 병역 특례 제도를 찬성하는가 혹은 없애야 되는가. 방탄소년단보다 그 국-, 어떤 위상, 국가의 위상을 올리는데 뛰어난 역량을 발휘하지 않았던 운동선수나 예술인들도 다 안 갔는데 방탄소년단 가는 거 옳으냐, 평등하냐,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그런 병역, 어, 병역 특례제를 계속 유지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것들에 대한 논의, 이런 것들을 좀 예시로 제시할 수 있겠습니다. 자, 구술 면접이 좀 어렵고 나머지는 자기 학생부 내에서 잘 준비해 나가면 돼요. 좀 그래서 안 되겠으면 뭐 선생님의 도움을 받거나 또 우리 같은 학원의 도움을 받거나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충분히 준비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 차 시험에 대한 얘기였고, 자, 이 차 시험에 있어서 체력 검정. 자, 작년에 체력 검정이 좀 바뀌었죠. 기존 세 개 종목에서 다섯 개로 바뀌었고, 어쨌든 체력을 강화하겠다라고 하는 게 분명한 육군사관학교의 추세예요. 그렇죠? 오래 달리기, 팔굽혀펴기, 윗몸 일으키기에서 상대항력, 교차 윗몸 일으키기, 오십, 이십 미터 왕복 달리기, 이것 때문에 학생들이 많이 힘들어했고, 십 미터 달리기, 그 다음에 제자리 멀리 뛰기, 이런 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체력 검정표를 보면, 자, 이렇게 십오 개의 기준에서 이십 개의 기준으로 세분화되었고, 또한 십구 구간에서 이십 구간으로, 게다가 극간별 격차도 일 점 칠팔에서 이 점 오로 늘렸어요. 즉, 배점을 늘린 거예요. 세 개에서 다섯 개로 늘렸고, 극간도 늘렸고, 극간 간 배점도 늘렸다. 그에 따라서 최고점 백 점 똑같지만 최저점이 육십에서 오십이 점으로 낮아졌어요. 즉, 체력의 변별력이 작년에 재작년에 비해서 매우 커졌고 앞으로 당분간 그렇게 유지될 것이다. 게다가 특히나 이십 미터 왕복 달리기 이런 거 익숙치 않기 때문에 학생들이 작년에 시험도 상대적으로 못 봤어요. 예년 같은 경우에는 우선 선발 인원들의 평균 체력이 삼, 사에서 왔다 갔다 했었는데 작년에는 사, 오 이하 혹은 육, 칠에서도 합격자가 발견되더라. 그만큼 작년에 친구들이 상대적으로 체력 검정을 못 봤다. 물론 올해는 이 년 차니까 좀 더 준비가 돼서 작년보다 잘 볼지는 모르겠으나 그래도 예년에 봤던 세 개의 시험보다 이 다섯 개의 시험이 더 쉽지 않다는 것만은 확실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다. 올해 더 잘 볼지 못 볼지는 모르겠으나 좀 더 잘 볼 개연성이 있겠으나 어쨌든 저쨌든 체력이 갖는 변별력만큼은 확대되고 세졌다. 체력을 내가 잘한다면 다른 친구와 낼 수 있는 격차가 훨씬 커졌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겠다. 그래서 우선 선발에 있어서 체력이 좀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하게 되었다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십 미터 왕복 달리기에서 자, 요, 어, 이십 극간 이하, 이거 불합격이에요. 그쵸? 그 밖에, 어, 꽈락이, 어, 우선 선발 지원자의 꽈락이 적용되는데 그것도 마찬가지 이십 미터 왕복 달리기에서 여기 반 이하 이 친구들은 우선 선발 대상자가 아니게 돼요. 그쵸? 자, 우선 선발 받으려면 요 안에 들어야 되고 어떻게든 종합이라도 가려면 요 안에 들어야 된다. 자, 이십 미터 왕복 달리기 중요합니다. 잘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자, 이 차 시험에 대한 말씀을 드려보고, 자,